큐브나 밀크 같은 술집을 하고 싶어.
아,
진짜 좀 룸식인데 와서 비제이도 방송도 하고.
아, 그 형이 저번에 말했던 거, 이 아가씨 데려와가지고.
응?
어?
아, 거기, 거기는 너 출근해야 되는 데고. <laughs> 삼만 오천 원 받고 이노님이랑
에이, 근데 그런 장사 위험해, 요즘에. 가라오케 잘 나네.
그런, 내가 큐브나 밀크를 가면서 항상 아쉬웠던 게 방음 하나도 안 되잖아.
그지? 그리고 형이 말했잖아, 아쉬운 게. 여자가 없다고.
그럼 옛날에 우리 놀았던 썰 풀어도 돼?
<laughs>
아니, 뭐야, 이 새끼 갑자기 분수를 뿜어. 아, 분수 썰도 풀까? 아니야?
형도 더러웠잖아, 같이.
야, 솔직히 말해서 그냥
우리 둘 다 더러웠어, 옛날에.
아니, 나는 나 정도는 깨끗하다고 생각하는데.
형 깨끗하다고?
아, 근데 우리 둘 다 풀면 타격이 심하긴 하겠다.
근데 그건 있어.
뭐.
걸레는 빨아도 걸레야. <laughs> 아, 진짜로. 암만 빨아봐야 걸레는 걸레거든.
맞지, 맞지, 맞지.
음.
저희가 옛날에 뭐 클럽도 갔었고, 뭐 술도 마셔 다녔었고 했었거든요.
음.